여러분께서는 지금 CBS 라디오 김현정의 뉴스쇼를 함께하고 계십니다.
뜨거웠던 한국 시리즈 올해의 우승은 호랑이 기아 타이거즈의 품으로 돌아갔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오 차전에서 끝까지 아슬아슬했죠. 구 회 말 칠 대 육까지 몰린 그 상황에서 바로 그때 등판한 사람이 양현종 투수였습니다. 침착하게 점수를 지켜냈고요. 결국 이번 한국 시리즈의 엠브이피로 뽑혔습니다. 정말 단연 돋보였던 선수. 긴 설명이 더 필요 없을 것 같죠? 오늘 화제 인터뷰 기아 타이거즈의 양현종 선수 직접 만나보겠습니다. 아, 양현종 선수 안녕하세요. 축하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우승하고 하루가 지났잖아요.
네.
실감이 좀 나세요?
아니, 어제보단 실감이 덜한데.
<laughs>
네, 그래도 이제 좀 티비에서 좀 나오게 되면, 네, 좀 더 실감이 더 날 것 같아요.
예.
네.
아, 그 마지막에 김재호 선수의 방망이가 볼을 치고 하늘로 쭉 공이 솟구쳤을 때 그때 기분 어떠셨어요?
네. 그때는 이제 우선 좀 빗 맞아가지고 포수 민씨가 잡을 위치를 정했더라고요.
예. 포수가
아, 이제 끝났다. 좀 뭐 그 생각밖에 안 났던 것 같아요.
아, 됐구나.
네, 제가 원래 좀 마운드에 생각이 많은 편인데 어제 이제 원아웃 만루가 딱 됐을 때는 신기할 정도로 네, 아무 생각도 안 들었던 것 같아요.
예, 예. 예. 어, 아무 잡념 없이 그냥 던진 거군요. 집중해서.
네네, 마운드에 올라와 있는, 있으면서 좀 처음 겪었던 그런 기분인 것 같아요.
처음 겪었던 기분.
<laughs> 모르겠어요. 아무, 아무 생각이 안 났던 것 같아요.
양현종 선수 정말 잘했습니다. 누가 제일 좋아합니까 지금?
우선은 우승했을 때 당시에는 감독님께서 좀 많이 우시더라고요.
김기태 감독님 뭐라 그러세요? 뭐, 뭐, 우시면서 우리 양현종 투수한테.
그냥 감사하다고 고맙다고만. 네.
아, 가족들도 많이 좋아하시죠?
근데 제가 뭐 한국 시리즈 기간 내내 좀 합숙을 하면서 네, 좀 이제 와이프도 못 보고 이제 애기도 못 봤는데 좀 오늘 이제 내려가는데 내려가면 좀 실감이 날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와이프도 너무 보고 싶고.
아, 보고 싶고.
네네, 애기들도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좀 빨리 출발했으면 좋겠네요.
예, 예. 아, <laughs> 아직 못 만나셨군요. 그러니까.
네네네.
전화통화는 하셨어요?
뭐 너무 고맙다고 와이프도 네, 얘기하더라고요.
고맙다고. 어, 그 고생한 결실이 이렇게 나왔으니 얼마나 기쁘시겠어요.
네.
그 야구 팬들은 뭐니 뭐니 해도 마지막 경기가 참 극적이었습니다. 아, 실은 칠 대 영으로 이기길래 이렇게 그냥 기아가 이기나 보다, 이기고 끝나나 보다 했는데 갑자기 육 회에서 육 점을 내리내줬어요.
네.
그때 양현종 선수는 더그아웃에 앉아 있었잖아요.
네네.
그때 심정은 어떠셨어요?
방심을 했던 것 같아요. 우승에 뭐 샴페인을 먼저 좀 터트리려고 뭐 그래 방심한 순간 이제 위기가 왔는데 코치님께서 팔 회 때 천천히 준비를 한번 해보라고 하더라고요.
음흠.
그때부터 좀 긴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어, 구 회 말 그 절체절명의 순간에 등판할 때 그때는 감독이 뭐라고 격려해 주셨어요?
감독님께서는 특별히 뭐 주문한 건 없었고요.
아, 예.
이대진 코치님께서 좀 자신 있게 던지라고.
자신 있게 던지라고. 우리 김기태 감독 이야기 잠깐 해보고 싶은데 참 명장입니다.
네.
양현종 선수가 보는 김기태 감독의 리더십은 어떤가요?
정말 말 그대로 네, 형님 리더십인 것 같아요.
형님 리더십.
선배, 야구 선배처럼 좋은 얘기도 많이 해주시고 농담도 많이 해주시고
어, 농담도 많이 하세요?
우선 선수들이 가장 편하게 야구하게끔 뭐 그 환경이나 그런 조건을 제시해 주시니까
아니 근데 그렇게 친구처럼 형님처럼 하시면은 선수들이 좀 풀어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게 아닌가 봐요.
기분이 안 좋으시거나 그럴 때는 이제 표정 변화가 있으시니까 또 저희들은 이제 그때 또 눈치를 보면서 뭐 풀어진다는 그런 거는 뭐 없었던 것 같아요.
<laughs> 예. <laughs> 예. 단점은 없습니까, 김기태 감독은?
단점이요?
예.
단점은 좀 마이크를 잡으시면 네, 말씀을 뭐 평소에 잘 하시는데 약간 얼음 상태가 돼버리시더라고요.
예, 예. 얼음, 마이크 울렁증이 있으시군요.
네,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래. 아, 김기태 감독도 한번 인터뷰 초대하려고 그랬는데, 저 양현종 선수가 얘기 좀 잘해주세요. 괜찮으시다고.
<laughs> 제가 전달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김기태 감독의 형님 리더십. 이런 것들이 다 아까 기아 우승의 발판이 된 거군요.
네, 그리고 저희가 좀 운도 많이 뭐 따랐던 것 같고요.
아, 운도? 어, 어떤 부분이 이렇게 운도 따랐다고 보세요?
그래서 제가 이 차전 뭐 완봉했을 당시에도 좀 실투가 많았었는데 좀 그게 뭐 야수 정면으로도 갔었고 뭐 믿기 힘든 그런 게임도 했었던 것 같고 네, 좀 많이 뭐 꿈만 같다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아. 예, 예. 예, 예. 그, 한국 시리즈 MVP 기아 타이거즈의 양현종 선수 지금 만나고 있습니다. 이미 한국 시리즈 엠브이피는 됐고, 만약 정규 시즌 엠브이피에다가 골든글러브까지 수상하면은 한국 프로야구 최초의 시상식 트리플 크라운 달성자가 되는 거라면서요.
네. 네.
<laughs> 가능성 어떻게 보세요?
누구나 뭐 상은 욕심이 나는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래요, 양현종 선수. 이렇게 올 시즌 마무리를 너무도 훌륭하게 해냈기 때문에 사실은 내년도 양 선수의 진로는 어떻게 되나, 이게 또 최대 관심사가 됐습니다.
네.
기아하고 일 년짜리 계약을 했잖아요.
네네네.
그러면 내년이면 사실은 자유의 몸이잖아요.
네.
어디든 갈 수 있습니다.
네.
어디로 갈 생각이세요?
뭐 아직 뭐 섣불리 말하기는 좀 그렇고요. 저는 뭐 가장 중요한 건 저는 뭐 기아에 남고 싶은 뭐 마음이 제일 강하고, 뭐 구단에서도 이제 뭐 우승도 했고 하기 때문에 좀 구단에서 좀 좋게 대우해 주지 않을까.
아. 아, <laughs> 아, 좋게 대우해 주시는 게 어떻게 해야지 좋게 대우해 주시는 거예요?
뭐 한마디로 말하면 그냥 연봉 많이 주는 거죠.
솔, 솔직해요, 우리 양현종 선수.
네.
아, 그렇죠. <laughs> 제대로 좀 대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 말씀이시죠.
네네네네.
사실은 지난해 일본에서도 스카우트 제안이 왔었잖아요.
네네네.
그때 가려면 갈 수도 있었는데 왜 기아에 남겠다 생각하셨어요?
우선 가장 큰 거는 가족이 뭐 와이프도 있고, 근데 이게 그때 당시에 첫째가 너무 어려가지고 외국에서 생활을 하면은 너무 힘들어할 것 같아가지고.
예, 예. 예. 아, 이제는 좀 아이가 컸고 뭐 생각을, 외국 생각도 해볼 수는 있는 상황인가요?
네. 네, 그렇죠. 뭐 좋은 뭐 기회가 된다면 저도 뭐 이렇게 하겠지만 우선은 제 머릿속에 가장 첫 번째는 뭐 기아이기 때문에
음. 예. 기아. 기아 타이거즈의 매력이 뭐예요, 양현종 선수? 뭐길래?
뭐 제가 태어났던 곳도 광주고 어렸을 때부터 뭐 타이거즈 야구만 바라보고 왔기 때문에
예. 그런, 그 인터넷에 보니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팬들이 양현종 기아의 뼈를 묻고 영구 결번 선수까지 가자 이런 요청. <laughs> 이, 이 기아 팬들의 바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선 제 목표이고 제 꿈이기도 해요. 그 영구 결번이라는 게.
아, 그래요? 될 것 같은데요, 그 꿈?
아니, 우선 좀 야구를 할 날이 더 많으니까 <laughs> 좀 더 하고.
예. <laughs> 그, 그래.
네.
아까 어, 물론 기아가 최우선에 있지만 또 어떤 좋은 기회가 되면은 외국에 나가고 싶은 꿈도 있다고 하셨어요.
네네.
그 좀 멀리 내다본 큰 꿈은 어떤 걸 가지고 계세요?
우선 큰 무대에서 한번 도전 한번 해보고 싶은 거죠. 제 실력이 어느 정도일까.
음흠, 예.
그, 거기에 대한 꿈은 아직 좀, 예, 마음 한구석에는 좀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가장 큰 무대라면 메이저리그.
네네네네.
사실은 어떤 프로야구 선수가 그 꿈이 없겠습니까? 그 꿈을 가지고 있으신 거죠.
그렇죠, 그렇죠.
당연히 양현종 선수도.
뭐, 좋은 기회가 왔을 때는, 뭐, 놓치고 싶지 않은 그런 개인적인 마음이죠.
예. 근데 기아에서 막 잡는다, 그러면.
그건 이제 한번 생각을,
<laughs> 제, 제가 굉장히 곤란한 질문 <laughs> 던졌는데 제안이 오면 그때 고민해 보시겠다, 그 부분은.
네. 네.
예, 우문현답입니다.
네네.
그래요, 양현종 선수. 자, 마음 졸이던 그 긴 시간이 끝났습니다. 뭐 할 생각이세요?
우선, 이제 아빠로서 남편으로서 돌아와서 와이프가 애 둘을 키우면서 많이 힘들어하고 있거든요.
음흠.
집에서 이제 제가 좀 이제 와이프랑 같이 와이프 집안일도 많이 도와주려고, 네, 그런 생각입니다.
아. 마지막으로 정말 뜨거운 목이 쉬어라 응원했던 팬들, 팬들한테 한 말씀 하셔야죠.
네, 한국 시리즈에서 뭐 제가 마운드에 있는 동안 정말 제 이름을 연호해 주신 팬분들의 그 목소리는 정말 죽을 때까지 뭐 못 잊을 것 같아요.
아, 죽을 때까지.
정말 소름도 많이 돋았고 너무 감사한 마음도 있고 뭐 그 응원에 이제 저희 선수들이 힘을 모아서 좀 우승이라는 그런 마지막을 잘 마무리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어. 예. 예.
뭐 올 시즌은 끝났지만 뭐 저희 선수들 정말 또 내년을 위해서 다시 또 뭐 달릴 준비하고 있으니까 올해처럼 많이 응원해 주시면 뭐 우승으로 보답할 수 있도록.
음. 어, 내년도 우승도 여러분 응원해 주십시오. 맡겨 주십시오. 제가 해내겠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거예요.
네네네네.
축하드리고요. 내년에도 지금 약속처럼 또 한 번 좋은 성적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푹 쉬세요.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아, 참 기분 좋은 인터뷰네요. 프로야구 한국 시리즈 엠브이피입니다. 기아 타이거즈 양현종 투수였습니다.